우리는
하나님 자녀 내 안에 인도받고 응답되고 동원되고 결박되고 나의 배경 정복된다.
성령이 성령으로 기도하면 천사가 흑암이 천국은 세계는 아멘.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망대와 확신입니다. 우리가 어떤 확신을 가져야 하는지 오늘 알아볼 텐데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는 확신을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가져야 되겠습니다. 오늘 들어가기 전에 어, 영상 하나 보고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네, 이게 지난주 강단 말씀에서 나왔던 탕자 비유입니다. 탕자 비유. 네, 잃어버렸다 찾은 탕자 비유. 다음 넘겨주세요. 네, 이 탕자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확신해야 될 게 있어요. 네, 나는 잃어버렸다가 찾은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그리고 나의 영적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두 개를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탕자 비유를 통해서 내가 받은 구원이 뭔지, 복음이 뭔지 오늘도 정확하게 확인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나는 잃어버렸다가 찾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나는 나의 영적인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분명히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나를 은혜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은혜로 구원하십니다. 자, 먼저 봐야 될 건 인간의 속성이에요. 인간의 속성. 네, 조금 어려운 단어긴 한데 인간이 어떤 어, 특징을 가졌는지 네, 먼저 보는 겁니다. 인간은 자, 아까 전에 탕자가 어떻게 했죠? 아버지는 아들에게 좋은 것을 주었지만 아들은 아버지를 어떻게 했나요? 떠났어요. 탕자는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속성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곳으로 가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뒤에 나오겠지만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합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아주 파렴치하고 <laughs> 네, 버릇이 없죠. 그러니까 망하는 겁니다. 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없음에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태어날 때 부모님을 내가 선택했나요? 아니죠. 내 성별 선택했나요? 아닙니다. 내가 대한민국에 태어날 거라고 선택했나요? 아닙니다. 그러면 내가 거제랑 통영에 태어날 거라고 내가 정했나요? 아닙니다. 내가 예은교회 다닐 거라고 선택했나요? 그것도 아닙니다. 네. 그리고 내가 지금 내 인생에서 미래에 일어날 일, 내일 일어날 일 예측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자, 그러면 내 인생의 주인이 나예요?
진짜 나예요? 아니, 그거 다 정할 수 있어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거 아니에요? 맞죠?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될 수 없음에도 사람들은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려고 해요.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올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래서 사람들은 나라고 하는 것에 열광합니다. 너는 할 수 있어. 어, 힘을 내. 너 안에 있는 잠재력을 꺼낸다면 너는 위대한 존재가 될 거야. 등의 말을 너무 좋아합니다. 정말 좋은 말처럼 들리죠? 제가 여러분들 앞에 서가지고 이런 말 하면은 사람들이 더 많이 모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런 말 정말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 말을 하나님이 싫어하세요. 왜냐하면 어, 결국 이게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를 속였던 사단이 했던 말과 똑같은 말이기 때문이에요. 종교도 마찬가지죠. 어, 불, 대표적으로 불교는 어, 네가 도를 닦고 수행을 열심히 하면 네가 부처가 되는 거야. 심지어 불교는 뭐라고 하지만 개도 부처가 될 수 있고 나무도 부처가 될 수 있고 다 부처가 될 수 있어요. 네. 그게 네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다. 속이는 거랑 똑같은 거죠. 지금 우리 삼 단체 중에서 뉴에이지 나오잖아요. 뉴에이지는 뭐라고 가르치냐면 어, 모든 사람이 예수가 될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뉴에이지는. 자, 모든 사람이 예수가 될 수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네가 하나님이 되는 거야 라는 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어, 뉴에이지는 또 우리 문화 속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우리 렘넌트들 문화 속에 여러, 이게 지금 우리랑 먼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피부랑 피부로 맞닿는 유튜브, 영화, 드라마 등등 여러 학교 교육까지도 여러분들이 지금 접하고 있는 모든 문화가 바로 이 문화입니다. 어, 네가 진화해서 예수가 되는 거야. 네가 하나님이 되는 거야. 네 인생의 주인이 너가 되는 거야. 라고 가르치는 문화 속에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런데 어, 이런 사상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멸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근본이 뭐죠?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한 존재. 내가 신의 자리에 올라간다는 사상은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사상이기 때문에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저 두 번째, 어, 인간은 네피림 문화에, 아니, 전으로 넘겨주세요. 인간은 네피림 문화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은 네피림 문화에 빠지게 됩니다. 네피림 문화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없는 문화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세상은 어떻느냐? 지금 세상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거부합니다. 신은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어, 여러분들 한 가지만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혹시 진화론 들어봤어요?
여러분 혹시 진화론 배웠나요? 아직 안 배워요? 아직 안 배웠어요? 진화론이 뭘까요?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우리는 창세기 일 장 일 절 혹시 아는 친구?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이거랑 반대되는 게 진화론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니, 왜 신이, 신이 있다는 사상을 믿어야 돼? 우리가 우리끼리 잘 살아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신은 없어. 자, 그래서 나온 게 진화론이에요. 진화론은 뭐냐? 우연적으로 인간이 생겼다. 자연적으로 인간이 생겼다. 자, 그래서 뭐 어떤 빅뱅 폭발 뭐 그런 걸로 인해서 뭐 갑자기 사람이 생긴 거예요. 우연히. 어, 수억 수백만 년 전부터 해가지고 오랜 세월에 거쳐서 어, 뭐 아메바가 뭐 물고기가 되고, 물고기는 갑자기 네 발 달린 동물이 되고, 네 발 달린 동물이 갑자기 이제 침팬지가 되고, 그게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사람이 됐다. 이게 진화론이에요. <laughs> 자, 자, 이 진화론, 어, 그게 하나님 없는 사상입니다. 자, 그 위에 세워진 사상이 뭐냐? 자, 이제 어, 저기 우리 북한 있잖아요. 북한. 북한의 사상이에요, 이제. 자, 인간이 만약에 우연적으로 생겼다. 하나님이 없다. 만약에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다. 자, 그러면 인간이랑 동물이랑 다른 게 뭐죠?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동물로 실험하는 것 같이, 동물은 죽어도 장례식 안 하는 것 같이, 뭐 물론 요즘에 하는 사람도 있지만, 네. 인간인, 인간 목숨이랑 파리 목숨이랑 다를 게 없어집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세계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알지 모르겠지만 인간의 목숨이 파리 같아집니다. 죽어도 상관없어요. 네. 약한 인간들은 죽어야 됩니다. 그 사상에서 세워진 이론에 의하면. 자, 결국 이 말에 내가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없는 사상 위에 세워진 문화는 결국 사람을 죽입니다. 극단적으로 가서. 예, 이게 맞습니다. 하나님 없는 문화는 결국 사람을 죽이는 쪽으로 갑니다. 이게 진리예요. 그래서 네, 하나님 없는 문화, 그게 네피림 문화다. 우리가 실제 살아가고 있는 문화가 바로 이 문화입니다. 우리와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정치인들이 이 문화를, 이 문화, 이 사상 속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들, 이 사상 속에 있는 선생님들입니다.
그들 선생님들 중에서 하나님 믿는 선생님 몇 명이나 될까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하나님 못 가르치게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이걸 가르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하고 훈련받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은 어, 결국 하나님 없는 성공을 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예수 믿는 사람이 있어? 돈이 최고야. 하나님이 밥 먹여주냐? 돈이 많아야 되지. 하나님 왜 믿어? 이렇게 말합니다. 로또 당첨되게 해주면 내가 하나님 믿겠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자, 사람들은 이렇게 틀린 성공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성공만 할 수 있다면, 돈만 많이 벌 수 있다면, 내가 유명해질 수만 있다면 다른 사람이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문화예요. 세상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경쟁 열심히 해가지고 다른 사람 깔아뭉개고 돈 많이 벌었다 칩시다. 자, 그러면 그 성공이 진짜 성공입니까? 아니에요. 불신자들의 성공은 바람 앞에 등불과 같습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바벨탑과 같은 성공입니다. 돈 많아도 행복 없습니다. 네, 그게 불신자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상태입니다. 귀신 들린 무속인 점쟁이를 찾아갑니다. 불안하니까, 염려가 계속되니까, 미래가 궁금하니까 귀신 들린 무속 점쟁이를 찾아가가지고 물어보는 겁니다. 비싼 돈 주고 굿하고 부적 붙이고 오만 거 다 하는 거예요. 뭐 점쟁이가 너는 핑크 색깔 옷이 잘 어울려. 그거 입어야 복돼. 그러면 이제 핑크 색깔 옷 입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아, 이사를 하려고 하는데 이날 이날에 이사해야 돼. 아, 근데 그날에 내가 무슨 일이 있네? 그러면 점쟁이가 하는 말 들으려면 그거 다 취소하고 그날에 이사해야 돼요. 예, 그게 불신자들의 삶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미신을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에 뭐 팥죽 뿌리면 귀신 떠나간다 이런 거 다 미신이죠. 그리고 뭐 해 뜨는 어, 일월 일일에 뜨는 해 보고 비는 거 그런 거 다 미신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서 여러분들 속에 알게 모르게 들어가 있는 미신들이 너무 많아요. 어, 그리고 뭐 별똥별 보고 소원 빌면 소원 이루어진다 뭐 이런 거 다 미신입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뭐 유, 전생 후생 전부 다 아닙니다. 그리고 귀신이 아 사람이 죽어서 귀신 된다 이것도 다 아니에요. 성경적인 거 아닙니다. 네, 귀신은 원래 귀신이고 사단 마귀입니다. 알겠죠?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미신입니다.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 당연히 귀신 섬기고 마귀 어, 자녀로서 우상을 섬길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만 말하는데 우상 숭배는 사단 마귀 귀신이 역사한다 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인간의 운명 여섯 가지에 빠져 있습니다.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죠. 마귀 자녀, 우상 숭배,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 이 여섯 가지 운명에 빠져 삽니다. 지금 제가 말한 게 열두 가지 문제입니다. 여기에 사람들이 빠져 있고 여기에 빠져 있는 것이 바로 인간의 속성입니다. 사람들은 여기에 빠져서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 문제의 원인도 모르고 해답도 모릅니다. 거기다가 이 문제 속에 있는데 그 문제 속에 있는 줄도 모르고 좋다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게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인간의 속성은 자꾸 하나님과 반대되는 곳으로 갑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로 올라가려 합니다. 하나님 없이 잘 살아보려 합니다. 이게 인간의 속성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속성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먼저 볼 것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언약의 하나님. 자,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인간에게 하나님이 곧바로 주신 언약이 있습니다. 그 언약이 뭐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네 어, 뭐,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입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되었을 땐 또 하나님 어떤 언약 주셨죠? 피 제사 드리러 가라. 어, 또 포로되었을 때는 어떤 언약을 주셨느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뭐죠? 그리스도입니다. 인간, 너희가 너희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으니까 내가 구원의 길을 열어줄게. 내가 구원자로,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줄게. 그게 바로 그리스도야. 여자의 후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언약을 하나님 주신 겁니다. 자, 이 약속 그대로 어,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죠? 예수님입니다. 한 분이, 오직 한 분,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 그리스도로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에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셨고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셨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열두 가지 문제에 빠져 완전히 해방받는 길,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진짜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종종 구원받고도 흔들립니다. 하나님 앞에 불신앙하기도 하고 예배 못 드리기도 하고 갑자기 교회 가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서 모든 고통을 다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어려움과 걱정, 고민을 이해하지 못하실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이해하시고 우리를 기다려주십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날에 하나님께 우리가 스스로 돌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기다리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어, 아까 전에 탕자를 기다렸던 아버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다 아십니다. 내가 어느 부분이 가장 연약한지도 아십니다. 내가 가장 속을 수 있는 쉬운 부분이 어딘지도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어, 그야말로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증거가 뭐죠? 하나님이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죽기까지 복종하게 하셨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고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자, 이 말은 뭐 한 예수님 우리 죄를 다 사하셨으니까 죄 지어도 돼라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가리우는 일을 했다면, 하나님의 일을, 일, 하나님과 멀어지는 일을 했다면 어, 다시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됩니다. 네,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돼요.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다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인도 받아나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은 돌아왔을 때 잔치를 열어주십니다. 한 사람이 구원을 받고 천국 백성이 되었을 때 한 천국에서는 잔치가 열린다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열두 가지 문제 가운데 고통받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너그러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탄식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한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면 천국에선 잔치가 열립니다. 자, 그래서 이 어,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조금만이라도 안다면 정말 예배 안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기도 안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감사 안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는 되어질 것입니다. 자, 다음 넘겨주세요. 자, 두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되었죠. 지금 이 시간에 일어난 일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구원은 일방적인 것입니다. 구원에는 나의 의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구원을 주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배 성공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힘 얻어야 돼요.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는 시간에 복음이 각인 뿌리 체질됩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십니다. 세계복음화하는 렘넌트로 우리 렘넌트들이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에 성공해야 돼요. 자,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 칠칠칠 누리는 삼집중 호흡과 함께 하면은 영과 육이 동시에 살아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성공하고 기도에 성공해야 된다. 반드시 해야 된다. 자, 다음 넘겨주세요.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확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게 오늘 핵심입니다. 자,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전부 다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에 성공하는 길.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 자녀다. 이거에 행복하고 이거에 감사하고 이것 때문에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자, <clears throat> 첫 번째 구원의 확신입니다. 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어지는 그게 바로 성령이 나에게 역사하셨다 하는 증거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에 성령이 우리에게 가르치셨다라고 하는데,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게 되었다. 깨달을 수 있게 되었다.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내가 확신하노니 천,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네, 한 번 하나님의 자녀는 구원이 취소될 수가 없습니다. 네, 한 번 하나님 자녀는 영원한 하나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자가 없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네, 기도 응답의 확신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두 번째, 내 일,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칠칠칠 어려우면 땡깡 부리듯이 그냥 기도하세요. 그거라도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기-, 집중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의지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중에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시간표에 기도도 다 알려주실 겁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예수님이 알려주신 칠칠칠 가지고 삶 집중하는 그 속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실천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그리고 어, 요한, 어, 내가 행하리라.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는 분이십니다. 불신자가 기도하면 누가 응답하죠? 사단, 마귀, 귀신이 응답합니다. 결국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자녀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가장 좋은 것만 주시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아, 삼 번입니다. 어, 승리의 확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십니다. 우리가 시험당할 즈음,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어주사 어, 그래서 그 시험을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내 눈앞에 있는 어려움이 나를 망하게 하지 못합니다. 자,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은 나의 상황을 나보다도 더 잘 아십니다. 그 상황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순금같이 되어 나와서 내가 더 단단해지고 내가 더욱더 빛나게 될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어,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우리 하나님 자녀에게 승리된 영원한 승리의 보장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복음화. 누가 뭐라 해도, 누가 방해해도, 누가 막아도 세계복음화는 반드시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기 때문에. 그리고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에 보면 다시는 밤이 없겠고 하나님이 빛으로 비치실 것이다. 하나님의 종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라. 천국에서 우리는 영원히 왕노릇 할 것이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 자녀에게 보장된 영원한 성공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다음 넘겨주세요. 네, 사죄의 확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의로우고 미쁘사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완전히 다 해결되었습니다. 원죄입니다. 우리의 모든 원죄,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됐잖아요. 원죄는 무슨 죄죠? 하나님 떠난 죄. 자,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만났어요? 원죄가 해결된 겁니다. 자, 두 번째, 조상죄가 해결되었어요. 우리 선조가 우상숭배 때문에 물려 들어온 죄, 가정과 가문에 흐르는 영적 대물림이 있습니다. 그 대물림이 완전히 예수 이름으로 끝났습니다. 더 이상 가문, 가정 가문에 흘러내려오는 흑암, 저주, 재앙이 나를 덮치지 못합니다. 자, 세 번째, 자범죄입니다. 자, 우리의 모든 스스로 짓는 죄를 말합니다. 자범죄는 뭐 거짓말하는 거 될 수도 있고, 친구 괴롭힌 거 될 수도 있고, 남 기분 나쁘게 한 거 될 수 있어요. 뭐 이런 거 전부 다 자범죄인데 그 모든 죄, 죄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되죠? 죄는 해결됐는데 우리 지금 죄 안 짓고 사나요? 우리 여전히 죄 짓고 살잖아요. 어, 오늘 아침에 지금 아침 몇 시간까지만 해도 우리 몇 개의 죄를 지었는지 모를, 모릅니다. 자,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면 됩니다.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면 되고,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이 말은 뭐 착하게 살아라는 말 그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어, 하나님 자녀가 된 목표가 우리 착하게 살기 위함이 아니에요. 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복음을 증거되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진짜 정확하게 이해해야 돼요. 막 내가 마음대로 살아도 돼? 이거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착하게 살아야 된다, 이것도 아니에요. 우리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 쓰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넘겨, 아, 다섯 번째, 인도의 확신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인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자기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완벽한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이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확신이 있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여러분들을 덮쳐서 망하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어려움과 문제는 여러분들에게 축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더욱더 단련되어 정금같이 나올 것입니다. 네, 탕자와 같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 정말 묵상하면서 확신 가지고 승리하는 렘넌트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네, 결론입니다. 세 가지를 통해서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서 복음으로 답내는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예배 시간에 분명히 복음의 말씀 선포되어요. 복음의 말씀으로 답내시고 확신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훈련을 통해서 나는 세계복음화의 주역이다. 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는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확실하구나. 내 환경, 내 상황, 내 현실은 조금 힘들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은 나를 세계복음화할 사람으로 렘넌트로 불렀구나. 확신 가지시기 바라고 언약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삶 집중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아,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인도하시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은혜 주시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힘 주시네. 확신 가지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성구 암송한 친구 있으면 암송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아무도 없습니까? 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그러면 한번 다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는 이 마귀에게 속지 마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으니 확신 가지고 승리합시다. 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우리를 은혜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탕자와 같았으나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고 기다리셨고 용서하셨고 잔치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여 구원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승리의 확신, 사죄의 확신, 인도의 확신 가지고 그 어떤 어려움, 문제, 상황도 이기, 이겨 정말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렘넌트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확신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